안녕하세요, 꽃신언니입니다. 오늘은 아식스 운동화 두 족을 갖고 왔는데요. 아식스 언리미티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족 언리미티드 시리즈로 이렇게 두 족을 갖고 왔어요. 이렇게 아식스 언리미티드 제품은 국내 발매 한정판으로 나오는 그 시리즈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정판으로 수량을 조금 만들다 보니까 조금 소장 가치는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하나씩 열어볼게요. 첫 번째로 이거 여성 사이즈로 제가 가져온 이 제품은 언리미티드 젤 카야노 14, 그리고 컬러는 미스트 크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미스트 크림 제품이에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짠! 그리고 보시면 이 제품은 그 한정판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이 shoelace에서 조금 차이점을 둔 것 같아요. 이 퀵 레이스 shoelace를 같이 이렇게 접목시켰는데 이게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이 나고 왠지 또 아웃도어 느낌이 나가지고 굉장히 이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퀵 레이스 제품 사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첨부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잘 따라서 이렇게 레이스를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이 레이스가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호불호가 갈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끈 다시 일반 끈 사셔가지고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 저는 여기다가 그 일반 끈을 추가로 더 이렇게 첨부할 예정이거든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거를 버릴 수는 없고 그냥 여기에 일반 끈을 더 추가해 가지고 조금 이렇게 다른 느낌으로 착용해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미스트 크림 제품은 이렇게 하늘색 컬러가 나는 이 제품이에요. 정말 예쁘죠? 젤 카야노 제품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발이 너무 편해서 좋아하는데, 국내에서 이렇게 한정판으로 발매되는 이 언리미티드 제품을 보고 이 컬러가 너무 눈에 띄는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조합이. 그리고 이 shoelace 자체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끈이 되게 얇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한 거예요. 이 전체적인 이 디자인들이. 그래서 이 제품은 보자마자 너무 반해서 사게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젤 카야노 14 제품이고요. 같이 언리미티드 시리즈 제품이고 컬러는 캐리어 그레이 블랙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것도 똑같이 shoelace가 이렇게 되어 있고 동일하게 shoelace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 패키지예요. 짠! 이 블랙 컬러랑 실버의 조합이 있는 캐리어 그레이 블랙 제품인데 이 컬러는 여성분들이 신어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고 남성분들이 신으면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 조합이어서 이 제품은 제가 남성 컬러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언리미티드 시리즈가 몇 컬러 더 있거든요. 근데 제가 픽한 컬러는 캐리어 그레이 블랙 이 제품하고 그리고 미스트 크림 제품 이렇게 두 가지를 오늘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그럼 착용한 동영상 보고 올게요. 뾰로롱. 착용한 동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착용했을 때 좀 더 유니크하고 착화감도 편한 제품이어서 좀 눈에 띄는 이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품 자체 소재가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 구멍이 이렇게 큰 메쉬로 되어 있어서 지금 한여름에도 착용하시기 좋으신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메쉬 소재는 한겨울에도 그냥 착용하기 좋은 사계절용이라서 그냥 사계절 내내 그냥 어울리는 룩에 맞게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컬러도 그렇고 이 컬러 이렇게 밝은 게 그 겨울에 어두운 코트나 이런 거에 또 포인트로 신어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신으셔도 되고 그냥 여름에 가볍게 옷차림 가볍게 하시고 이걸로 포인트 운동화를 신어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청바지에 신어도 예쁘고 반바지에 신어도 예쁘고 스커트에도 신어도 예쁘고 그래서 저는 이 유니크한 느낌이 많이 나는 이 언리미티드 젤 카야노 제품을 올 여름에는 많이 신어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컬러 조합이 이 하늘색과 크림 컬러와 합성 피어 이 크림 컬러랑 그리고 이렇게 군데군데 실버톤, 화이트톤에 가까운 실버톤, 그리고 포인트로 이렇게 블랙 컬러로 되어 있는데 이 컬러 조합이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heel top도 이렇게 젤이라고 적어져 있고 그 포인트로 되어 있고 그 디자인 자체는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서 어느 한 군데 뭐 이상한 부분도 없고 너무 잘 조화가 잘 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틀림 방지도 되어 있고 젤 카야노의 이 젤은 착화감이 정말 뛰어나기로 유명한 신발이어가지고 오래 신어도 발이 안 아픈 제품이라서 적극 추천하는 제품인데 이제 개인마다 또 발에 그 차이가 있어서 개인마다 이제 호불호는 가릴 수는 있지만 거의 좋다는 호가 많은 제품이라서 이 제품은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남성 사이즈로 갖고 온 캐리어 그레이 블랙 이 제품도 컬러가 정말 너무 고급스럽게 잘 조합이 됐어요. 그리고 midsole 이 부분에 아이보리 톤 이 컬러도 이 블랙 컬러하고 정말 고급스럽게 잘 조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젤, 이 쿠션이 들어간 이 부분도 그냥 투명한데 약간 블랙 톤이라서 같이 어우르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실버 톤하고 이 블랙 메쉬가 약간 그레이 톤 정도로 나는데 그 톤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게 잘 디자인이 정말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이 그냥 고급스럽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냥 블랙이 원래 잘 입거나 잘 신으면 너무 고급스러운 컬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버의 포인트도 되어 있고 디자인이 유니크하다 보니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shoelace도 동일하게 퀵 레이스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퀵 레이스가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이거 끊으셔서 그냥 shoelace 일반끈으로 묶으셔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것 때문에 망설이신다면 굳이 이것 때문에 망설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같이 유니크한 디자인이기도 하지만 이 제품 자체가 디자인이 독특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라인이기 때문에 하나쯤은 소장하셔도 너무 좋고 이 언리미티드 이 발매 시리즈 자체가 수량이 많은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소장가치 이런 거 조금 특별한 신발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커플로 여성분들은 이 미스트 크림 컬러를 추천해드리고 남성분들은 캐리어 그레이 블랙 제품을 이렇게 추천해드리려고 이렇게 사이즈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반대로 하셔도 예쁠 것 같고요. 이거는 개인의 취향대로 컬러 좋아하시는 컬러로 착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식스 제품의 그 사이즈는 보통 이제 여성분들은 정 사이즈로 하시거나 아니면 발볼이 많이 얇으시고 왜소한 체형이시면 5mm 정도 다운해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도 개인 차이는 있어요. 타이트한 게 싫으시면 그냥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되세요. 길이에 맞춰서. 그렇고 남성분들은 정 사이즈보다는 5mm를 up하시거나 10mm를 up해서 착용하시는 게 좋아요. 남성분들이 이제 요즘에 트렌드 자체가 바지통도 넓어지고 하시고 그리고 또 발이 옛날처럼 작아 보이고 이런 트렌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발 편하게 그리고 멋스럽게 착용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발볼 사이즈를 한번 발볼이 아니고 굽높이 한번 재어 볼게요. 이 제품은 275 사이즈인데 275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굽높이는 두두 4cm 정도 되고요. 이 카야노는 그 4cm지만 신었을 때 좀 더 굽이 높은 느낌이 들어요. 이런 젤도 들어갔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는 관점에서 키가 이렇게 커 보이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고, 착용했을 때도 또 굽이 조금 안정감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굽은 4cm지만 편하고 그 착용했을 때 핏도 예쁜 제품이에요. 그리고 얘는 245, 여성 사이즈 245 기준이에요. 여성 사이즈는 3.7? 3.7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cm가 조금 안 되네요. 요즘에 아식스 운동화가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착용했을 때 발이 너무 편해서, 그리고 이 쉐입 자체가 이렇게 둥글고 해가지고 발볼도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좁지도 않으면서 적당한 발볼이에요. 그래서 발이 좁거나 발이 넓은 사람이거나 상관없이 이 아식스 이 디자인은, 이 쉐입의 디자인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는 발볼이 좁은 사람들한테 되게 적합한 운동화 브랜드라면 아디다스는 좀 발볼이 있는 사람들이 신기 좋은 브랜드잖아요. 근데 이 아식스는 발볼이 좁은 분들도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두루두루 잘 착용하시기 좋은 브랜드 같아요. 이 쉐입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원래는 발이 240이거든요. 240을 이 제품을 신어도 맞아요. 근데 제가 240으로 늘려서 신어요. 저는 5mm를 up해서 신는데 이유가 이 쉐입이 이렇게 둥근 모양이다 보니까 위에서 봤을 때 신었을 때 제가 키가 170이거든요. 근데 발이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5mm를 더 크게 신어요. 이게 쉐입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오다 보니까 신발 자체가 신었을 때 발이 작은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성분들도 제가 10 정도 up해서 신으라고 해도 이게 많이 신었을 때 많이 커 보이거나 발만 너무 둥둥둥 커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제품은 아니라서 10mm 정도 up해서 신어도 키에 맞아서 잘 맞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5mm 정도 크게 up해서 신거든요, 아식스 제품은. 근데 길이도 적당하고 발볼도 적당해서 조금 살짝 여유는 있지만 굉장히 편하게 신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보여드린 미스트크림 제품 볼수록 진짜 볼매예요. 캐리어 그레이 블랙, 이 컬러는 이렇게 이 컬러 블랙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컬러로만도 커플로 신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옆면에도 젤 카야노 14라고 레터링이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도 깨알처럼 너무 디자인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혀 부분에도 이렇게 아식스 로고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혀도 이렇게 많이 폭신폭신하고 두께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발등도 아프지 않을 거예요, 오래 신으셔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리뷰를 해드렸고요. 올 여름에도 무난하게 잘 신으실 거고, 계속 겨울 상관없이 계절 상관없이 잘 신으실 제품을 오늘 이렇게 추천해 드리려고 젤 카야노 14 언리미티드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